제1차 세계대전 이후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고 히틀러와 나치 지배하의 독일은 결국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킵니다.
First World War. Victory terrible quarreling with our old enemy. Modern military history.
프랑스마저 독일의 패에 항복하게 되고 이제 프랑스인들은 거세게 휘몰아치는 나치 독일의 광기 앞에 놓이게 됩니다.
Germany's Luftwaffe painted our children from the cities. Formal surrender was finalized in just a matter of hours.
전쟁의 규모는 점점 커져 이탈리아, 일본 등이 독일의 동맹이 되어 추축국을 형성하고 전 세계를 위협합니다.
Fighting vehicles were developed on all sides. It was General Einstein's of the German army whose groundbreaking strategies and tactics led to the creation of the dreaded Panzer.
이런 상황에서 프랑스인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많지 않아 보였습니다.
What would you do? Surrender? Collaborate? Or resist?
우리의 주인공 마농 바티스트는 오빠 자크 바티스트와 함께 저항, 레지스탕스의 길을 택하고 나치에게 맞서 싸우는 투쟁의 길을 걷습니다.
I'm sorry to call you over on such short notice, but we have an important new mission. Remember that Danish boy who lives below me? You know, Niels, the one who keeps asking me about the resistance.
그러던 중 1942년 5월 1일 자크는 마찬가지로 독일에 점령된 덴마크 출신인 닐스라는 소년에게서 긴급한 정보를 받습니다.
He's always saying that he wants to join because his home country is occupied by France. I didn't think he was serious, but tonight he gave me a tip that will definitely take advantage of.
나치가 점령하여 임시 무기고로 사용 중인 파리 음악 아카데미에서 트럭 한 대 분량의 탄약, 폭발물, 소형 무기와 중기관총들을 마농과 자크의 고향이기도 한 뒤비송이란 지역의 게슈타포 사무소로 물자 재보급을 위해 그날 밤 수송할 예정이란 정보였죠.
Remember how the Nazis took over the Paris Academy of Music and started using it as a makeshift armory? Neil said that they're transferring a whole truckload of ordnance later tonight from there to the Gestapo field office in Dubuisson.
자크와 마농은 그 보급 트럭을 습격하여 탈취하면서 동시에 적의 보급을 끊을 계획을 세우고 먼저 에펠탑 아래에서 만난 뒤 아카데미로 출발하기로 합니다.
He stole a copy of the manifest and showed it to me. The truck will be carrying crates of ammunition, explosives, small arms, even a few heavy machine guns. Just the kind of thing the people said.
일이 잘못되었을 경우 카타콤의 지하로를 통해 피신하기로 정한 뒤 나라를 빼앗긴 한이 서린 듯한 에펠탑을 바라보며 작전에 나선 마농.
Tell them you're my sister, and they will help.
가는 동안 독일에 협력한 페탱에 의해 세워진 비시 프랑스 정부 휘하의 친독 의용대 밀리스 놈들과 싸우며 길을 엽니다. 나치의 괴뢰 정부라고까지 불리는 비시 프랑스 휘하인 것도 모자라 이 친독 밀리스는 그 창설 목적부터가 레지스탕스들과 싸우는 것이었기에 특히 레지스탕스로선 이를 갈고 증오하는 배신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놈들을 뚫고 지나가며 에펠탑 밑에서 자크와 만난 마농. 이후 둘은 아카데미로 향합니다. 자크 역시 뛰어난 전투력으로 적들을 물리치고 곧이어 아카데미에 도착. 작전 목표였던 트럭을 탈취하고 교정을 거쳐 탈출하려 하는데 적들의 공격으로 마농의 눈앞에서 트럭채로 폭살당한 자크. 마농은 슬퍼할 겨를도 없이 트럭 잔해에서 오빠의 로켓 펜던트만 회수하고 급히 추적을 피해 카타콤으로 도망칩니다. 자크의 말대로 이 트럭 수송 정보는 레지스탕스들을 유인하여 공격하고 이때 포착한 인원을 추적하여 지하의 레지스탕스 조직까지 찾아내려고 파두었던 독일군과 밀리스의 함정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마농은 게슈타포와 밀리스의 추적을 피해 카타콤을 내달립니다. 카타콤에 머물던 또 다른 저항조직 콩바는 자크의 말대로 일이 잘못되었을 경우도 대비하였기에 대피하면서 마농을 위한 무기들과 위장용 서류들을 남겨둡니다. 그리고 마농도 적의 추적을 막기 위해 남겨둔 무기를 이용해 폭탄을 설치해 주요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이후 카타콤을 빠져나와 빈소에서 대기 중인 영구차에 숨은 후 콩바 요원들이 마농을 생마리데 샹 지역으로 피신시켜줍니다. 그러나 1942년 5월 10일 마농과 콩바를 추적한 독일군과 밀리스는 탱크까지 끌고 와 생마리데 샹을 압박합니다. 생마리데 샹은 마침 콩바의 지하신문을 인쇄 및 유통하는 중요 거점이라서 콩바 측은 발각되지 않기 위해 서둘러 조직원을 피신시켜야 할 뿐 아니라 그 인쇄물들을 파기하고 인쇄 설비도 숨겨야 했습니다. 콩바 조직원인 파브리스는 이 작업을 마농에게도 부탁합니다. 마농은 콩바 조직원들이 피신할 시간을 벌기 위해 독일군과 밀리스를 상대하면서 이미 지역 곳곳에 배포된 인쇄물들을 파기하고 인쇄물 배포용 트럭들 중 이미 적에게 발각된 것들도 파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문 인쇄기를 숨깁니다. 인쇄 관련 물품들은 적절히 처리했지만 아직 적 기갑부대가 피신 중인 콩바 조직원들을 추적할 위험이 있었고 마농은 이번에도 나서서 적의 대전차 무기를 탈취한 후 목숨을 걸고 탱크들을 파괴하거나 기동을 멈추며 적의 추적을 지연시킵니다. 이로써 마농과 콩바 조직원들 모두 독일군의 손아귀로부터 무사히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마농이 오빠를 잃었다는 것이고 저항군의 힘만으로 독일군을 상대하는 건 너무나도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마농은 좀 더 효과적이고도 파괴적인 저항을 위해 연합국, 그 중에서도 미국의 전략사무국 OSS의 협력을 구하고자 접촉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OSS에서도 마농에게 손을 내밉니다.
Good morning, Mademoiselle. My name is Colonel Marlowe. I'm from the
OSS 소속 하그로브 대령의 말에 따르면 사실 OSS는 이전부터 자크를 알고 있었고 그 자크와 함께 활동하는 뛰어난 실력의 저항 조직원의 존재도 알게 되어 찾고 있었다고 합니다.
I heard you were looking for us. We do. Just. Now, I'm sorry to be crass, but while we've been aware of your brother Jacques for some time, we had never heard of Manon Baptiste.
이제 보니 그들이 찾던 그 조직원이 바로 마농이었던 것. 서로가 서로를 찾은 끝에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Contact with our station at the
자크는 동생의 안전을 위해 죽을 때까지도 마농의 정체를 대외에는 비밀로 했고 덕분에 마농의 신분은 연합군에게도 익명 처리되어 있었기에 그녀는 지금이라도 저항 활동을 그만두고 아무것도 모른 척 조용한 삶을 살 수도 있었고 그동안 모아놓은 저항 조직의 정보들을 게슈타포에게 넘겨 독일로부터 특혜도 받았을 수 있었지만 마농은 이를 거부하고 투쟁의 삶을 지속하기로 결정합니다.
We knew your brother occasionally notices. I must sorry to say that I assumed it was another man. It was identities. I've seen several operators denounced by Italy With both your anonymity and your brother gone, you could have easily opted to return to a quiet civilian life. You might have even come back.
OSS는 이러한 용기와 헌신에 감탄하여 마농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지금껏 레지스탕스로서 쌓은 경험을 잘 활용해달라고 부탁합니다.
Whatever was able to collect against the Gestapo would have earned you a lot of German. Instead, You commit yourself to a life on the run, away from everyone and everything you've ever known before.
이제 마농은 프랑스를 되찾기 위한 레지스탕스이자 OSS의 현장 요원으로 활약하게 됩니다.
Our intelligence operations aren't stand a chance.
1942년 11월 OSS 요원으로서 마농에게 주어진 첫 임무는 북아프리카의 독일군 점령 지역을 공격하려는 연합군의 횃불 작전을 위해 롬멜의 아프리카 군단의 정보를 캐내고 전력을 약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We're preparing to launch a major assault in North Africa very soon. Unfortunately, all the men we sent down to do reconnaissance have had their covers blown. Now, as serendipity would have it, you learned that a Vichy propaganda magazine sent a female correspondent all the way to Casablanca to profile the brave
마침 비시 프랑스 정부에서 선전 잡지 촬영을 위해 여성 사진 작가를 북아프리카의 독일군 주둔지로 파견했는데 그 사진 작가를 적절히 처리한 후 그녀로 위장하여 잠입하는 데는 같은 여성인 마농이 적격이었습니다.
separately take her place. Provide the ideal cover for there and seeing what Rommel's up to.
그렇게 마농은 북아프리카 모로코의 카사블랑카 지역에 투입되어 자신의 담당관 테드 오브릭으로부터 조언을 받으며 작전을 개시합니다.
And if the opportunity presents itself, we want you to take action to disrupt his operations. If successful.
하지만 시작부터 쉽지 않습니다. 현지에서 접선하기로 한 지역 요원은 만나기도 전에 발각됐고 독일군은 어느새 마농이 머물던 호텔까지 파악하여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이에 마농은 총격전을 벌여 호텔에서 탈출한 후 발각된 요원의 가옥으로 향합니다. 다행히 그 가옥에 아직 독일군의 마수가 뻗치진 않았고 마농은 무사히 그 가옥에서 발각된 요원이 수집했던 독일군 군수장교에 대한 정보 문서를 확보합니다. 그 문서의 내용을 통해 알게 된 적 군수장교의 거주지에 도착한 마농은 그곳에서 롬멜 군단의 보급 창고 위치가 담긴 지도를 획득합니다. 보급 창고의 위치를 알게 된 마농은 그곳으로 향할 예정인 적 수송 트럭에 숨어듭니다. 예정대로 트럭은 독일군 기지의 보급 창고에 도착, 오브릭의 조언에 따라 먼저 수송부 배차장으로 진입, 독일군의 수송 경로 및 운송 기록이 담긴 자료를 찾아냅니다. 그 다음으로 문제의 선전잡지 사진작가가 바로 이 창고 쪽도 방문하여 머무는 중임을 포착합니다. 마농은 그래서 그녀가 머무는 방에 침투, 마침 그 사진작가는 샤워실 안에 있었고 마농은 그대로 샤워실 문을 막아 그녀를 가둬버린 뒤 잽싸게 사진작가의 카메라, 신분증, 옷을 찾아 마농 자신이 사진작가로 위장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사진작가는 당분간 나오지도 못할 거고 나오더라도 이제 신분도 증명 못할 테니 고생 좀 하겠죠. 위장에 성공한 마농은 신분증을 보여주거나 사진을 찍어주는 식으로 독일군의 경계를 허물고 통과하며 적 주둔지 이곳저곳을 수색하다가 무전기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무전기로 미 해군 함대에 연락하여 현재 상황과 자신의 위치, 즉 적 보급 창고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이 정보를 입수한 미군과 OSS는 이제 마농의 탈출을 돕기 위한 수송기와 적 보급 창고를 파괴하기 위한 폭격기를 보낼 것입니다. 하지만 마농에겐 탈출 전에 할 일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비록 폭격기가 보급 창고와 기지 전체를 파괴한다고 해도 이미 탱크 보급용 연료를 적재한 적 수송 트럭들은 공습 징후가 보이면 곧바로 출발하여 폭격을 피할 수도 있었고 그 연료들이 롬멜의 전차 군단에 보급되어 놈들에게 도움이 될 게 뻔했기에 그 연료를 실은 트럭들도 모두 파괴해야 했습니다. 이에 마농은 뛰어난 위장 잠입 실력으로 신분증을 이용하거나 적군들 사진을 찍어주거나 총알로 안면도 찍어주면서 무기고에 진입해 폭탄을 구하고 겸사겸사 현장에 있던 독일군의 암호 독본 내용도 사진으로 찍어 확보합니다. 그리고 무기고에서 구한 폭탄으로 적 연료 수송 트럭들을 차례차례 파괴합니다.
하지만 큰 폭발로 인한 소란으로 마농도 결국 그 정체가 들키고 이제 마농은 미군이 보낼 수송기를 타고 탈출하기 위해 적과 전투를 벌이며 기지 내 비행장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가는 길에는 적 기갑 부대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대전차 무기도 없는 상황에서 적 탱크와 싸워야 했습니다. 오브릭의 말에 의하면 뛰어난 병사는 뛰어난 전술로 탱크를 파괴할 수 있을 거라나 뭐라나. 지랄하지 마세요. 손나 지란이라고. 또한 마농은 탱크와 싸우면서도 수송기의 안전한 임무 수행을 위해 기지 내 대공포들도 처리해야 했습니다. 마농이 종횡무진 활약하는 와중에 미군이 보낸 폭격기들도 기지와 보급 창고를 가차없이 폭격하기 시작했고, 이후 모든 대공포와 탱크들을 파괴한 마농은 마지막으로 활주로의 조명을 켜서 자신이 탈 수송기가 무사히 착륙하게 하고 그 수송기에 탑승하여 모로코를 빠져나갑니다. 참고로 작전상 보안을 위해 수송기 조종사는 마농의 얼굴조차 쳐다보지 말라는 엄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훗날 마농과 그 조종사가 특별한 인연이 될 것임을 모른 채.
Pilot is a lieutenant in the Air Transport Command.
어쨌든 모로코에서 마농의 사보타주와 뒤이은 대대적인 폭격으로 독일군 보급 창고와 기지는 괴멸적 타격을 입어 자연히 모로코 지역의 독일군은 보급에 큰 차질을 빚게 되고 수송 경로와 암호독본 내용까지 연합군에 넘어가 정보전에서도 취약해져서 이후 연합군은 횃불 작전을 통해 북아프리카 전선에서도 승세를 타게 됩니다. 이 작전으로 마농의 능력은 확실히 입증되었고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연합군이 승리한 후 지중해의 시칠리아 공격을 앞둔 1943년 6월 중순 마농은 새로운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See rolled out on the beach. There's no time to waste if we have a tricky assignment for you. As part of the continuing mission to legitimize their bloodthirsty conquest, the Nazis have launched a major archaeological excavation on the Greek island of
하그로브의 말에 따르면 나치는 그리스 크레타 섬에서 고고학적 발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실상 발굴이 아니라 유적 훼손을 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priceless architecture Germans are defacing.
나치는 자신들의 역사적인 정통성을 확보한답시고 이 고대 유적지대에 가짜 증거를 심거나 억지로 짜맞춰진 리포트를 쓰거나 벽에 스와스티카, 즉 하켄크로이츠 문양을 새기는 등의 조작으로 마치 나치의 유래를 고대 문명에서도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기 위한 왜곡 작업까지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Right The Nazis are desperately trying to establish their pedigree as one that stretches all the way back to antiquity. Employing phony archaeologists with forged credentials, the Germans have planted evidence.
게다가 독일군은 이 발굴 과정에서 교활하게도 이 유적지를 방패 삼아 발굴 지역의 해안을 위협하는 포대를 설치하여 연합군의 수송을 방해하고 있었죠.
Even going so far as to carve that if allowed bring Allied shipping to a halt in the region. We can't allow that to happen, especially at this crucial stage of the war.
연합군은 이 유적지의 역사적 가치 때문에 섣불리 폭격을 시도하지 못했고, 이에 다시 한번 마농에게 사보타주를 지시하여 그녀를 크레타의 유적지대로 파견합니다.
Its guns are heavily excavated of the coastal wall. This works plan. You'll be undercover foreign
마농은 OSS가 매수한 작은 어선 선장의 도움으로 먼저 크레타 섬의 이라클리온 지역에 진입, 모로코에서의 경험을 살려 이번에도 대민 선전용 사진작가로 위장하여 유적지대에 침투하려 하는데, 오브릭은 독일군이 해안 장악을 위해 크레타 섬의 불법 사략 집단 및 밀수꾼들과 우호 관계를 맺으려 했으나 잘 안 풀린 모양인지 결국 적대 관계가 되었으니 이 점을 잘 활용하라고 조언합니다. 이 조언은 적중하여 그 지역의 독일군과 사략 집단은 교전을 벌이고 둘이 박터지게 싸우는 틈을 타 마농은 포대 및 유적지대로 접근 가능한 통행증을 탈취한 다음 유적지대 및 독일군 주둔지의 위치가 담긴 지도도 찍은 후 유적지대로 향하는 수송 일정표까지 찾아냅니다. 일정표를 통해 유난히 많은 탄약이 크노소스의 유적지대로 수송되었다는 점에서 그 유적지에 포대가 있을 것이라 파악하고 이 정보와 통행증을 이용해 독일군 수송 트럭을 타고 여유롭게 크노소스로 향합니다. 그렇게 크노소스의 옛 유적지에 도착한 마농, 카메라와 통행증을 이용하여 본격적으로 유적의 발굴지대인 옛 궁전에 위장 침투합니다. 마농에게 주어진 임무는 유적지에 숨겨진 포대를 파괴하는 것 외에도 유적 훼손을 시도하는 나치의 어용 고고학자들도 처치하여 조작을 막는 것, 그리고 나치놈들이 빼돌리려는 유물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기 위해 되찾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마농은 적절한 사진 찍어주기 스킬로 경계를 뚫고 지나갑니다. 그렇게 고고학자들도 차례차례 처치하고 놈들이 조작한 선전용 리포트들도 처리하고 나치들이 약탈했던 유물도 무사히 회수합니다. 이후 유적 내 포대가 설치된 벙커로 운반될 보급품들도 모두 파괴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결국 마농도 정체를 숨기기 어려워지고 이제 마농은 포대 벙커가 위치한 유적지 내 미궁에 진입합니다. 포대를 찾기 전에 먼저 유적 내 독일군이 지원군을 부르지 못하도록 통신실을 급습하여 통신 설비를 모조리 처리하고 한바탕 격전을 치른 다음 포대 벙커를 찾아낸 후 설치된 대포들을 파괴합니다. 대체 뭘로 만든 수류탄이길래 탱크도 파괴하고 대포는 아예 흔적도 없이 날려버리는지. 마농은 이렇게 크레타의 적포대 사보타주에도 성공함으로써 보급로의 안전을 어느 정도 확보한 연합군은 마침내 시칠리아마저 점령하여 지중해를 장악합니다.
You've been on assignment
이제 연합군이 추축국 중 하나인 이탈리아를 제압하기 위해 싸울 무렵인 1943년 9월 중순, 마농은 이와 달리 무려 독일 본토로 파견됩니다.
Heinrich Himmler, Führer of the SS. One of bit of an excuse for a human being that you'll ever encounter.
나치의 친위대 슈츠슈타펠의 수장 힘러는 지난 수년간 히틀러의 이름을 앞세워 슈츠슈타펠의 세력을 넓혀 독일 내에서 거의 국가 안에 또 다른 국가인 것 마냥 위세를 부렸습니다.
Did you know he was Hitler's assassin the war? Quality of product is much different. He spent the last 2 years alongside Hitler on the creation of the official SS nation state within Germany, establishing a world-class among the master race.
전쟁이 확산됨에 따라 자연히 슈츠슈타펠의 영향력도 커져 놈들이 일으키는 전쟁 범죄의 규모와 위험성도 날로 증가함으로써 연합군도 이에 대처해야만 했습니다.
Unfortunately, Himmler and the SS seem to be getting their way. The influence of the criminal organizations continue to grow as the wars come It's a castle in the Paderborn region near the Brandenburg that Himmler has selected palace over the last couple of years.
이런 사악한 조직의 수장인 힘러는 독일 파더보른 지역 근방의 베벨스부르크 성을 개인 궁전처럼 개조하여 슈츠슈타펠의 중심부로 운영해왔습니다. 나치 독일 내에서도 막강한 권력을 가진 슈츠슈타펠의 중심부인 만큼 분명 베벨스부르크 성 안에는 슈츠슈타펠의 움직임이나 음모를 파악할 수 있는 정보나 슈츠슈타펠 놈들을 처벌할 증거가 될 전쟁 범죄 기록들도 있을 것입니다.
The SS is so in charge and is responsible for so many things we've decided to send you inside Bevelsberg. What exactly is going on there? Whatever documents you can, send them to inform us of their current activities.
발음 되게 힘드네 진짜. 마농은 바로 그 정보와 기록이 담긴 문서를 탈취하기 위해 파견된 것입니다.
They also might prove valuable evidence the inevitable arms truck.
파더보른에 진입한 마농은 오브리그로부터 파더보른의 케이블카를 통해서 베벨스부르크로 가되, 가기 전에 적들이 마농의 침투를 성에 알리지 못하도록 통신선을 차단하고 적들이 마농이 탄 케이블카를 다시 돌아오게 하지 못하도록 케이블카의 제어장치도 사보타주하라는 조언을 받습니다.
마농은 이 조언을 충실하게 실행하고 케이블카에 탑승하여 베벨스부르크 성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성 앞까지 도달한 마농, 통신선을 끄는 덕분인지 아직 슈츠슈타펠 병사들은 마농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한 듯하고 마농은 조심스레 성벽에 붙은 넝쿨을 밧줄 삼아 베벨스부르크 성 내부로 침투합니다. 오브릭의 말에 따르면 이 성에는 찾아야 할 자료 외에 나치가 약탈했다는 보물 아브라함의 칼이 보관되어 있고 또 발할라라는 codename이 지정된 수상한 장소가 있다며 주인에게 돌려주기 위해 그 칼도 회수하고 발할라도 한번 조사해보라고 지시합니다. 그래서 마농은 성 안에서 적들을 하나씩 처치하며 아브라함의 칼을 찾아내고 이제 슈츠슈타펠 문서를 찾으려고 이동합니다. 그런데 오브릭이 알려준 또 다른 정보에 의하면 현재 힘러가 자신과 12명의 최고의 슈츠슈타펠 간부들을 마치 아서왕과 원탁의 기사처럼 여기고 있을 정도로 옛 전설이나 오컬트에 심취했다고 하는데 심지어 곳곳에 옛 기사 모형 장식까지 세워져 있었죠. 힘러 그놈 어지간히 심취한 모양인데 이거나 먹어라 나치 기사놈. 무슨... 이렇게 또 메달 오브 아너 시리즈의 초창기 작품들 스토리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 왜 첫 작품이 아니라 두 번째 작품인 언더그라운드부터 하냐면 언더그라운드가 첫 작품과 스토리상 꽤 연결되는데 시간대는 앞섰기 때문입니다. 이번 스토리 소개는 단순히 언더그라운드만 소개하는 게 아니고 첫 작품과 프론트라인과 연계해서 소개할 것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시간상 언더그라운드와 바로 이어지는 다른 작품의 스토리가 있다면 자연스레 그 다른 작품의 스토리도 함께 소개할 것입니다. 즉 이번 스토리 소개 영상은 메달 오브 아너, 언더그라운드, 프론트라인을 합쳐서 연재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세 작품 외에 다른 작품은 스토리상 연계되더라도 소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영상은 패터슨과 마농이라는 캐릭터의 스토리에 중점을 맞춘 것이기 때문에 그 이외의 캐릭터가 주인공인 작품까지 집어넣으면 너무 복잡해질 것 같아서입니다. 무엇보다 PC로 나온 초창기 메달 오브 아너 시리즈 스토리는 이미 제 채널에서 거의 다 소개했고요. 물론 메달 오브 아너 히어로즈에서도 패터슨이 주인공 중 한 명으로 나오지만 제가 PSP가 없어서 못하는 것이니 오해 없길. 근데 이번 영상에선 정작 패터슨이 안 나왔다고요? 나왔습니다. 다음 편에 그 전말이 밝혀집니다. 언더그라운드 하면서 저는 몰랐던 역사적 사실들을 좀 알았어요. 물론 이미 역사적으로는 다 밝혀진 것이지만 제가 몰랐던 걸 말하는 겁니다. 가령 레지스탕스 저항 조직 중에 마키 말고 콩바라는 조직이 있었다는 것이거나 레지스탕스를 잡으려고 독일에 협력하여 조직된 프랑스인 조직인 친독 의용대란 게 있었다는 것이거나 베벨스부르크 성의 존재라거나 미군의 시점에서 비시 프랑스 군대와 전투를 벌인 게임을 해본 적은 있지만 프랑스인의 시점에서 마찬가지로 프랑스인과 전투를 벌인 건 확실히 전에 없던 경험입니다. 메달 오브 아너 언더그라운드에서 프론트라인까지 그 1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